오늘 해볼 게임은 압주, 압주라고 해저 탐험하는 게임입니다. 심해까지 들어가서 물고기 볼 거고요. 이게 멀미가 나서 어떻게 앞으로 가죠? Hold to swim. 그냥 이렇게 구경하는 건가 봐요. 저기 물고기 있는 데로 가볼까요? 아니 근데 외국 거는 왜 다 밑으로, 밑으로 가려면 위를 눌러야 되고 위로 가려면 밑을 눌러야 되나? 외국 건 왜 그래? 이거 말고 다른 게임도 그러더만. 이게 부스트. 둘이 동시에 누르면 부스트. 아, 여기 이 나비, 나비가 있네. 나비. 진짜 얘네 물고기 이름이 진짜 나비예요. 나비 종류 물고기. 보신 적 있으시죠? 아, 이거 진짜 이거 힘들다. 운전하기가. 아, 진짜. 어쨌든 어디로 가볼까요? 뭐 진짜 답도 없고 그냥 알아서 가면 되나봐. 오, 아, 계속 클릭해야 되는구나. 어, 어. 얘네들은 지금 damsel이네, damsel. Damsel이고, 제가 좀 해수어 공부 좀 했거든요. 제가 원래 좀 해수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밑에 불가, 불가사리 있고, 원래 damsel류가 원래 군영을 하는 류입니다. 근데 여기는 damsel이랑 나비밖에 없는 것 같고요. 아, 저거 나비가 아니라 엔젤이다, 엔젤. 아, 잘못 말했어요. 뭐죠, 얘? 인사하네, 나한테. 라이드? 어, 탈 수 있나봐요. 오. 음. 음. 뭐 상어도 있어요. 아, 상어 아니구나. 아, 나 멀미나. <laughs> 나만 나냐?
살짝 나지? 그럼 난 더 난다는 거지. 너넨 작은 화면으로 보고 있잖아. 아, 어, 방금 멀미 개지렸어. 진심. 하, 네. 저기 밑에 뭐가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보죠. 밑으로 가고 싶은데 위를 눌러야 되는, 반대로 해야 돼. 아, 이거 옵션에서 바꾸고 싶다. 프레스. 이거 오른쪽으로 가려면 왼쪽 눌러야 되고 그런다? 이제 어떻게 얘가 가라는 대로 가면 되는 거야? 몰라. 어? 아, 애들 모이게 할 수 있어. 애들 다 나한테 오고 있어. 떼거지로. <laughs> 이거 무슨 게임이야? 아, 아 진짜. 얘들 거느린, 거느린 채로 이제 갑시다. 자, 따라오세요. 아, 잠깐만요. 지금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십시오. 자, 제가 대장입니다. 아, 잠깐만, 이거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어디로 갈까, 얘들아. 아, 잠깐만. 어떡해, 진짜. 아, 방향, 방향키 왜 그러냐고. 얘들아, 가지마. <laughs> 얘들아, 가지마. 나랑 같이 있어줘. 어디로 갈까? 아, 아, 멀미나. 아, 나 좀 앞으로 가고 싶은데 진짜 미치겠네. 오케이. 얘들아, 빨리 따라와. 간다. 아, <laughs> 진짜. 아, 미쳐버리겠네. <laughs> 아, 존나 답답해, 진짜. 아, 아, 진짜. 아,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못 가, 진짜. 씨, 씨발. 아, 키 어떻게 바꿔요? 진짜 개 답답하다. 와. 아, 그딴 거 없음. 와. 어, 저기 뭐 있다. 아, 아. 죽은 거 아니야, 나? 장어다. 아, 아, 화, 화나네. 아, 이거 힐링 게임 아니고 화나는 게임인데? 아, 나 진짜 이거 반대로 가는 키, 나 진짜 짜증나고, 나 이거, 이거, 이거 약하단 말이야, 반대 키에. 어떻게 가라는 거야? 위로 가라는 건가? 이거 분명히 상어 있었는데. 딴 데로 한번 가봐야겠다. 고개를 쳐드는 게 미치고, 나 미쳐. 어, 저기 뭐 있다.
아, 진짜. 도대체 이 역할이 뭔데? 애들 같이 모아주는 애들이야? 아, 몰미나서 더 이상 못하겠네요. 네, 아주 잘 봤습니다. <laughs> 잘 봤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